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차에서 묵상을 하게 되네요. 차라는 공간이 참 <clears throat> 한 번 더 생각을 정리하게 해주기도 하고, 물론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가는 게 조금은 위험할 수도 있지만 아무튼 안전하게 잘 촬영하십시오. 저는 이제 차 안에서 많이 촬영을 해봐가지고, 네, 아무튼 뭐 핑계지만 하여튼 차 안에서 안전하게 촬영하시고요. 어, 저는 오늘 이제 묵상에 여전히 이제 고린도전서 일 장을 묵상하고 있는데, 어, 그런 질문이 있었어요. 큐티 묵상집에. 어, 이렇게 싸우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기엔 어떨까? 뭐 안 좋게 보시겠죠. 근데 무엇 때문에 그런 건가? 이런 또 질문이 또 하나 있었는데, 무엇 때문에 그런 건가 생각을 해보면 사실 다르다는 것 때문에 나와 다르고 또 내가 맞다, 내 생각이 맞다 라는 그것으로 인해서 분쟁이 시작되더라고요. 가령 중요한 포인트가 또 다르고, 가령 아내는 정리정돈이 너무 중요하고 아이들을 이렇게 잘 이렇게 디테일하게 케어하면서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저는 사실 정리정돈보다도 뭔가 하나님의 어떤 예배라든지 뭐 하나님의 일을, 일을 생각하면 아, 이게 더 중요시 생각이 되고, 또 이게 막 복음을 전하고 뭐 이런 거 생각하면은 저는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아이들도 제가 저도 사랑하지만 아이들이 스스로 하게끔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생각이에요. 근데 이것도 사실, 어, 약간의 어떤 옳고 그름이라든지 아니면 더 좋은, 좋은 효과가 있겠지만, 어, 설사 그 한 방법이 틀렸다 할지라도 그 안에 또 장점이 있으니까 우리가 장점이라고 믿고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중요한 포인트가 다르다라는 생각, 그 중요한 포인트가 다른 거지 누가 맞고 틀리다가 아니다, 아닌 것 같다. 결국에는 하나님 보시기에는 좀 다른 것 뿐이고 생각이 좀 다른 것 뿐이고 그렇게 살아온 너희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 가지고 엄청 막 싸우는 거 보면 하나님이 슬퍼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맞다라는 어떤 표현보다 생각보다 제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 조금 적용해보고 싶은 게, 예수님이 맞다, 성경이 맞다, 이, 이렇게 말을 좀 바꿔보면 어떨까. 그러면 성경을 이제 찾아야겠죠. 어디서 어떻게 그게 뭔지 정확하게 알고 그것을 묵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분별력을 길러야 되겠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 정말 예수님을 쫓아가 살고자 하는 분들은 도전합니다. 저를 포함해서 어, 맞다 아니다 우기기 이전에 정말 말씀에서 말씀에 비춰봤을 때 이게 어떻게 맞는 건지 아닌지를 확실하게 이렇게 애매하게 분별하지 마시고 저를 포함해서 잘 분별해서 그것을 통해서 좋은 태도로 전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기도 제목이 하나 있는데 지금은 제가 그 온누리교회 예수제자학교라는 수업이 있습니다. 지금 그 제이디에스라고 Jesus Disciple 뭐 <clears throat> 클래스인가? 스터디인가? 하여튼 뭐 그런 게 있겠죠? 근데 거기에서 이제 선교 영상 제작이라는 수업을 한 두 시간 반 정도? 네, 이렇게 어, 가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거기 이제 가는 길입니다. 그래서 어, 오랜만에 한 그 네팔 영상 때문에 수업을 전면 다 취소하고 <laughs> 어, 이제 처음으로 하는 수업인데 되게 오랜만에 오프라인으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연세들이 평균 나이가 오십 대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 선배님들이신데 제가 또 겸손하게 잘 섬기고 어, 탁월하게 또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또 한 명의 미디어 선교사를 발굴할 수 있는 어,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